응.
자, 요 드래곤, 오, 여기 테이프 요렇게 붙인 거 이 단, 오이, 요거 몸통다.
시호야, 잠깐만.
요거 앞다리, 요건 뒷다리. 우유?
시호 나와봐. 아유.
와우, 진짜 와우 와우. 그리고 내 네모 아저씨 여기 있잖아.
어, 수호가 설명만.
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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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라했다가 요거까지 따라하고 요거까지 따라해서 내 상상인데 너무 딸 너무 비슷하지 않은 거 아닌가?
응. 이십일 번까지 따라했어?
보세요. 이거 비교 비교 너무
어느 부분을 더 추가로 수호가 했다고?
너무 다르죠?
응.
자, 처음 요거 다르죠?
응.
자, 요건 입장식인데 요건 요거는 머리 장식. 와우.
음.
날개도 다르고 날개는 조금 더 쉽게, 왜냐면 이걸 다음에 올릴 수도 있고 안 올릴 수도 있으니까 좀 쉽게 해봐라고.
응.
그리고 이게 더 멋진 것 같아, 이 날개보다. 이건 날개 같긴 한데 그래도 이게 조금 더 멋진 것 같아. 내 머리, 내 그거는.
그리고 너 여기 테이프 붙였다며. 속임수 가르쳐줘야지.
속임수
두 장으로 했다고?
도장 테이프.
합체했어?
설 수도 있는, 서는 게 어렵긴 해요.
수호의, 수호의 상상.
보세요. 이게 이렇게 돼 있지 않으니까. 이건 이렇게 돼 있는데 말이죠. 어우, 우와, 어, 진짜.
와, 드래곤 완성.
이거 진짜 멋지다, 근데. 어.
그러게, 축하합니다.
처음 드래곤 접은 건데. 어우, 엄청나게 멋지네.
뿌듯해? 응, 끝.
응.